실제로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극소량의 금을 인공적으로 만들어 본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화학 반응이 아니라 핵변환 nuclear transmutation 이라는 물리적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실험실에서 금을 만든 사례. 1972년 미국 로런스 버클리 국립연구소 Lawrence Berkeley National Laboratory 과학자 글렌 시보그 글렌 T. SEABORG 팀은 수은 Hg 원자번호 80의 고에너지 중성자와 양성자 빔을 충돌시켜 수은 원자핵에서 하나의 양성자를 제거해 금오 원자번호 79로 바꾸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금은 원자 단위의 극소량이었으며 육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적은 양이었습니다. 만들어진 금은 방사성 동위원소 형태였고 매우 불안정하여 곧 붕괴했습니다. 즉, 안정적이고 귀금속으로 쓸 수 있는 금이 아니었습니다. 왜 실용화가 불가능한가? 입자 가속기를 이용해 핵을 변환하려면 엄청난 전력과 장비 비용이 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금의 양은 원자 몇 개 수준이어서 일지의 금을 만들려면 수조 원 이상의 비용이 들 것으로 계산됩니다. 또한 대부분의 생성금은 방사성을 띠며 안정적인 금으로 변환되는 양은 극히 미미합니다. 정리. 금은 실험실에서도 이론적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현실적인 양을 만드는 것은 경제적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며 따라서 우리가 사용하는 금은 지구가 형성되기 전에 초신성 등에서 만들어져 지구에 포함된 것입니다.